나를 성 밖으로 나오라고 하는구나. 나가면 다음은 어찌 되는 것이냐? 묻지 말고 어쩌라는 것이냐? 나는 살고자 한다. 그것이 나의 뜻이다. 경이 보냈다는 전령은 어디 있다는 것이냐? 이제 곧 대보름이다. 근왕병은 언제 온다는 것이냐? 간이 보름날 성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지 않느냐? 나를 죽이러 오랑캐들이 몰려온다는 말이다. 돌이켜보면 일이 이 지경이 된 것은 모두 처음부터 화친을 배척하고 선공을 하자고 청한 예판의 탓이다. 예판이 저지른 패전 덕분에 더 이상 버틸 수도 없게 되지 않았느냐. 허니 이제 예판이 항복의 답서를 지어 올려라. 문구를 공손히 해서 내 뜻을 온전히 적들에게 전하여라. 살고자 하는데 왜 죽음을 입에 담는가? 그래, 이 많은 신하들 중에 어디 문장가가 예판뿐이겠느냐. 자, 그럼 누가 항복의 답서를 쓰겠느냐? 두려우냐? 척화를 하자니 간의 손에 죽을까 두렵고 오랑캐들에게 살려달라는 답서를 쓰자니 만고의 역적이 될까, 그것이 두려운 것이냐?